네, 안녕하세요, 엄기국입니다. 그거 뭐야? 실시간으로 해보려고 그랬더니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냥 찍겠습니다. 손트로랑 강하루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 한 13분에서 15분 정도만 찍어볼게요.
승부는 냉정한 것.
그 다음에는 첸하고 발 테드 하면 되겠죠? 이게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이게 게임 소리를 최대한 작게 했거든요. 근데 소리가 너무 큰가 봐요. 그래서 영상은 차 안에서만 찍어야지 이게 좀 목소리를 좀 크게 할 수 있으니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겁없는 녀석이로.
첫 상대부터 켄초 오케인 좋지요. 트로는 제띠보다는 기술 자체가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기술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트로는 노템전에서는 좋지만 아이템전에서는 그렇게 기술이 나눠져 있어서 좋지만은 않죠. 걸렸죠? 잡아요! 이게 봐, 데미지 봐. 회피 한번 해주고 굴러오면 컷. 오, 큐빅 세네요. 공필. 자, 잡습니다. 오, 아따, 세다. 이게 세. 굴러오면 컷 끝이에요. 어우, 죽었다!
이제 그만.
Adiós. 네, 수고하셨고요.
이 몸이 챔피언이다.
역시 변화라는 건 어려운 거예요. 아유, 한번 좀 실시간으로 한번 해볼라 했더니 핑도 안 살고 좀 쉽지가 않네요.
겁없는 녀석이로. 승부는 냉정한 것.
강하루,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죠. 터치파이터 처음 나왔을 때는 저도 강하루가 이제 주 캐릭터였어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남자답게 생겨갖고 했고, 그 당시에는 테드 막 구르기 이런 게 적응을 못해가지고 쓰레기 캐릭이라고 많이들 그랬거든요.
승부는 냉정한 것.
근데 그때 이제 그 PK 길드에 재훈이었나? 그 친구가 이제 테드를 하면서 사기가 됐죠, 사기가.
승부는 냉정한 것.
그때 이제 PK에서는 테드가 유명했고, 테드가 최강이었고, 그 다음에 데빌에서는 그때 페어리 잘했었거든요. 페어리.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다들 테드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폭시랑. 지금 건방 떠신 거죠. 날개 있는데 날개 없이 하겠다. 쥐 터집니다 이러다가.
연습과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나?
강화루를 무시하는데 강화루가 엄청 세요. 자, 뒤로 굴러.
전장의 주먹은 이런 것이다.
<clears throat> 인사 안 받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막 캐릭터 이렇게 하고 막 저렇게 고르면 그냥 인사 받기 싫어요. 그냥. 그건 제 개인적인 뭐 성향이니까. 자, 강화로 한번 더 갈게요.
승부는 냉정한
오케이, 케인 좋아.
엔초.
켄초 같은 경우는 거리 조절을 잘해야지, 안 그러면 힘들죠. 백대시 두 번? 안 하네. 이게 이제 렉이 심해지면서 중간에 회피가 돼버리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이분 잘해요. 그리고 반회피. 여기서 비처풍각. <laughs> 기술이 왜 안 나가냐, 첫풍각이. 어우, 이 기술이 제대로 안 들어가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정말. 그렇죠. 이렇게 첫풍각이 나가줘야지.
오케이, 럭키. 하지만 제가 이길 가능성은 없죠. 공필, 공필. 네, 수고하셨고요. 아까 비처풍각 두 번 잘못된 게 패배의 요인이 됐습니다. 비처풍각을 했는데 BS가 나가고 비풍신파가 나가버리네요.
승부는 냉정한 것. 겁없는 녀석이로군.
좀 갭 차이가 많이 날 때는 저런 실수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좀 실력이 비등할 때는 아주 중요하죠.
연습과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나?
손. 어우, 두 번. 컷. 발이네요. 발손 두 개 섞인 것 같다. 잘하시네. 컷. 그렇지. 공필. 타이밍 좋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잘하시는 거예요. 기본기가 상당히 좋은 거예요. 기술이 깔끔하잖아요. 아주.
겁없는 녀석이로. 냉정한 것.
자, 이번에 이겨보겠습니다. 투로 강화로. 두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 발테드죠? 손이네요. 어우, 좋아, 좋아. 공필. 뒤로. 컷.
컷! 아하. 아도겐. 컷. 수고하셨습니다.
승부는 냉정한 것.
이분하고 복수 한번 걸어볼게요. 재밌네요. 잘하는 사람하고 해야 재밌지, 게임이.
승부는 냉정한 것. 겁없는 녀석이로.
아까의 복수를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아, 이거 하고 강화로 찍고, 아, 3번 더 할 수 있겠네. 3번만 더 할게요.
연습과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나?
어우, 정신 못 차리겠다. 오우. 컷. 아우. 컷. 오. 퍼펙인가요? 그렇지. 왠지 한 대 때려 놓으면 마음이 놓입니다. 어우, 정신없어. 컷. 좋아. 컷. 오, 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건 조금 아쉬운 게 컷이 띠가 안 나갔어. 띠가 나가면 컷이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그래도 이기긴 글렀습니다. 잘하네요, 아주. 정신없이 맞았네.
겁없는 녀석이로.
아, 강하루야. 강하루는 좀 자신 있어요. 띠컷 타이밍이 토로는 좀 빠르게 들어가야 되고 띠가 늦어서 강하루는 좀 보고 뛰어도 괜찮거든요.
연습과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나?
사바트 걸렸죠? 컷. 하푼가 공필. 자리를 바꿔서 구석으로 몰아넣어야 돼요. 아따, 잘한다.
오, 럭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 진짜 잘하네. 강화를 한 번 더 찍고 끝낼게요.
승부는 냉정한 것.
아, 진짜 케인은 역대급으로 잘한다. 대부분 케인 유저들이 고수 말고는 다 못해가지고 다 허접한데, 어우, 엄청 잘하시네요. Good!
나를 즐겁게 해주길 바래.
근데 일반 키한테는 좀 잘 안 지는 게 지금 폭시가 너무 약하네요. 약하기도 약하고, 뭐야, 아이템 안 썼어요? 발케인이 그게 제띠가 필요 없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 며칠 전에 해보고 느꼈어요. 손케인보다 발케인이 좋구나. 수고하셨습니다. 복수 오면 받고 끝낼게요.
승부는 냉정한 것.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신 분들 수고하셨고요. 라이브는 나중에 한번 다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